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영상을 한 번도 만들어 보신 적이 없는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저 역시 많이 부족한 소상공인 유튜버지만 먼저 시행착오를 겪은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. 가장 고민이 많을 장비에 대해 이야기를 할 텐데요. 대전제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장비는 있으면 좋고 없으면 없는 대로 하는 겁니다. 유튜브는 빵원으로 시작할 수도 있고 몇백만 원 들여서 시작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장비는 욕심부리면 한도 끝도 없는 데다가 초보자가 장비에 큰 돈을 쓰면 후회하게 됩니다. 나중에 영상 제작에 익숙해지고 나서 하나둘 좋은 장비 사시면 되세요. 근데 정말 한 푼도 안 들이면 좀 힘들긴 해서요. 최소한 이 정도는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또 물론 예외적인 경우가 있긴 합니다. 어떤 채널이냐에 따라 조금 이야기가 달라지긴 해요. 에이에스엠알이면 당연히 좋은 녹음기가 필요할 거고 뷰티 채널이면 빡센 조명이 필요하겠죠. 오늘은 그러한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점 참고해주세요. 자, 첫 번째 카메라. 그냥 제가 정해드릴게요. 사지 않으셔도 됩니다. 지금 여러분이 손에 쥐고 있는 스마트폰이 이미 대단히 좋은 카메라입니다. 저도 갤럭시 나인으로 하고 있고 대부분의 유명한 유튜버들도 처음에는 핸드폰으로 했습니다. 나중에 구독자가 만 명이 되시면 그때 스스로에게 보상 차원에서 좋은 카메라 사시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다각도로 찍고 싶다, 동시에 카메라 두 대가 필요하다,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네, 중고 핸드폰을 사면 됩니다. 이건 에스 식스 플러스인데요. 사실 중고는 아니고 제가 예전에 쓰던 거예요. 보시면 여기가 다 깨졌죠. 버즈 노래 들으면서 샤워하다가 타일에 떨어져서 깨졌습니다. 그래도 카메라 기능은 멀쩡해서 가끔씩 다각도로 찍을 때 요긴 합니다. 다음은 삼각대. 삼각대는 솔직히 있긴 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산 것이 짜잔! 자, 가성비 삼각대 다이소 삼각대입니다. 오천 원이고요. 충분히 쓸만합니다. 삼 단으로 올라가서 길이도 꽤 높습니다. 그런데 단점이 있는데 바람이 불면 이렇게 넘어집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네, 다시 세우면 됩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오천 원이잖아요. 약간 더 욕심을 낸다면 조비 고릴라포드 괜찮습니다. 다리가 자유자재로 휘어져서 야외 촬영할 때 굉장히 요긴하다고 해요. 가격은 삼 케이 기준으로 팔만 원 정도 하는데요. 저는 구독자 오천 명 되면 그때 사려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짐벌. 짐벌은 주로 야외 촬영할 때 흔들림을 방지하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있으면 좋은 장비인 거지 없어도 됩니다. 저는 오즈모 짐벌 샀다가 잘 안 쓰고 있습니다. 왜냐면 이거 들고 다니면 신기해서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데다가 여러분 저 유튜브 해요 하고 광고하고 다니는 것 같아서 좀 부끄러워요. 그래서 사놓고 몇 번 쓰지도 못했습니다. 하지만 덜 부끄러워하실 수 있다면 매우 좋은 제품임에는 분명하고요. 저는 짐벌 사놓고도 창피한 것 때문에 그냥 셀카봉을 쓰고 있습니다. 흔들림 방지 기능은 없긴 한데 막 뛰어다니지 않는다면 셀카봉이 손으로 찍는 것보다는 흔들리지 않더라고요. 자, 다음은 조명인데요. 이거는 컨텐츠에 따라 다릅니다. 실내에서 하는 컨텐츠면 있는 게 좋고 그렇지 않으면 굳이 안 사도 됩니다. 저는 제일 많이 쓰는 룩스패드 사십삼을 사려고 했지만 너무 비싸서 엘이디 전구를 샀고 나름 괜찮았습니다. 근데 제 얼굴이 괜찮지 않았어요.
촬영된 제 얼굴을 보는데 아 이건 정말 불효다 생각해서 얼굴이 나오는 영상은 만들지 않고 있고 이 조명은 형광등으로 쓰고 있습니다. 잘생긴 유튜버들 부럽습니다. 다음은 마이크인데요. 안 사셔도 되고 스마트폰 녹음기 써도 무방합니다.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상 영상에다가 목소리를 입히니까 마이크가 필요하고 이 콘덴서 마이크를 쓰고 있습니다. 사실 유튜브 하려고 산 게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었어요. 작곡하고 노래 부르는 거 배워보려고 샀었던 걸 쓰고 있는 거긴 한데 이 마이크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필요해서 추천하지 않습니다. 그럼 마이크 뭘 사야 되냐? 마이크 종류가 매우 많아요. 콘덴서 마이크, 샷건 마이크, 핀 마이크, 에이에스엠알 녹음기 등등 많은데 머리 아프고 복잡하니까 그냥 말씀드리면 실내에서 녹음하실 거면 로데 유에스비 마이크가 그냥 유에스비 꽂아 쓰면 돼서 좋고요. 야외 및 간편하게 녹음하실 때는 소니 티엑스 육오공을 추천드립니다. 근데 가격이 싸지가 않아요. 그러니 반드시 필요한 분만 사시고요. 스마트폰 녹음기도 훌륭하다는 점 참고하세요. 자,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인데요. 이것도 그냥 정해드릴게요. 프리미어 프로를 쓰세요. 그런데 문제가 매월 이만 사천 원 돈을 내야 합니다. 그럼에도 추천하는 이유는 가장 기능이 좋고 대중적이라서 그렇습니다. 데이터를 관리할 때 엑셀을 쓰고 발표 자료를 만들 때 파워포인트를 쓰듯이 영상 만들 때는 이 프리미어 프로를 가장 많이 씁니다. 무료 편집 어플이나 프로그램도 있기는 해요. 그런데 핸드폰으로 편집을 하자니 목이랑 어깨에 담이 올 것 같고 무료 편집 프로그램은 기능이 만족스럽지 않았어요. 유료 상품을 추천드려서 좀 죄송하긴 한데 프리미어 프로를 쓰시는 게 추후 편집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. 영상을 요약할게요. 유튜브 시작할 때 스마트폰, 삼각대, 프리미어 프로 요 세 개면 됩니다. 여기다가 자신의 컨텐츠에 따라 조명이나 마이크를 추가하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 제 친구들이 유튜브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하면서 실제로 안 해요. 그 이유가 어떻게 찍어야 할지 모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사실 해보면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. 그러니 일단 시작해보시기를 꼭 말씀드릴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!